가수 영탁이 컬투쇼에 출연했습니다. 컬투쇼 영탁이 로또 번호를 불러준 뒤 팬들 다수가 당첨됐던 사건을 언급한 가운데 새로운 번호를 오픈했습니다. 6일 오후 방송된 SBS 파워 FM 2시 탈출 컬투쇼에서는 영탁이 출연했습니다. 이날 김태균은 영탁이 이전에 나와 불러준 로또 번호에서 4개가 맞았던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영탁은 다른 스케줄을 갔는데 갈 때마다 로또 번호 불러달라고 하더라며 그래서 박수칠 때 떠나겠다고 한번 하고 말았다라고 밝혔습니다. 김태균은 팬클럽 여러분이 많이 사셨죠? 라고 물었고 영탁은 믿고 살 줄 몰랐는데 많이 사셨더라고 말했습니다. 이를 들은 김태균은 1만 5천 장이 나왔더라고 놀랐고 유민상은 1등이면 수십 명 걸려서 얼마 없고 그런 거 아니냐며 1등이 다 걸려서 3만 2천 원씩 갖고 가는 거다 라고 너스레를 떨었습니다. 이후 룰렛을 돌려 한 번에 신곡을 부르게 된 영탁은 무대를 마친 뒤 번호 한 개를 공개했습니다. 영탁은 정규 앨범이 17년 만에 나왔으니까 17이라고 짚었습니다. 또한 자신의 노래 머선 129를 부른 뒤 이 곡에 1, 2, 9가 있다며 1, 2, 9가 될 수도 있고 12와 9가 될 수도 있다 라고 공개했습니다. 뉴스인스타 내용을 유익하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